반석 위에 터닫고 집을 지은 같아 비가 오고 물나며 바람 부딪혀도 반석 위에 세운 집 무너지지 않네. 잘 짓고 잘 지세 우리 집 잘 지세. 만세 반석 위에다 우리 집 잘 지세. 아멘. 할렐루야. 오늘 2021년 9월 26일 9월의 마지막 주일을 맞이해서 하나님의 말씀 같이 듣기를 원합니다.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26장 14절부터 25절을 본문으로 예수님을 팔아버린 유다, 예수님을 팔아버린 유다라는 제목으로 주의 말씀을 듣고자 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말씀은 예수님을 팔아버렸다는 설교 제목부터 좀 무거운 분위기인 것을 느끼실 것입니다. 오늘 성경 본문을 보면 판다, 또 팔리리라, 파는 자라는 단어가 네 번이나 나오는데 물건을 파는 내용이 아니라 예수님, 스승 되시고 구주 되시고 자기 자신과 많은 사람들을 그토록 사랑해 주신 예수님을 배신하고 또 팔아버린 가룟 유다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건너뛰고 싶은 마음도 있었는데 성경의 모든 말씀은 우리 모두에게 거울이 되고 또 중요한 교훈을 줄 수 있는 내용들이기 때문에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교훈을 삼고자 합니다. 가룟 유다가 예수님을 팔았다는 이야기는 교회를 조금 다닌 분이시라면 다 아는 내용입니다. 어떻게 세상에 예수님을 은 30에 팔아버릴 수 있는가? 오늘 우리는 말씀을 통해서 가룟 유다가 어떤 사람이고 예수님이 어떤 분이시고 왜 유다는 예수님을 팔게 되었는가? 예수님을 팔아버린 가룟 유다의 모습, 그 마음, 그 이유를 세 가지 면에서 살펴보고 우리들도 타산지석으로 삼아야 되겠습니다. 먼저 유다가 예수님을 팔아버린 첫 번째 이유는 예수님이 자신을 제자로 불러주신 뜻을 알지 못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14절을 보면 유다에 대하여 아주 간단히 소개되어 있는데 12 중에 하나라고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12제자 이름을 한번 저희가 말씀해 드립니다. 출석표입니다. 베드로, 안드레, 야고보, 요한, 빌립, 바돌로매, 도마, 마태, 알패오의 아들 야고보와 다대오, 가나안 시몬, 그리고 맨 마지막에 가룟 유다의 이름이 올라가져 있습니다. 그런데 성경의 저자들은 예수님의 12제자 이름을 쭉 거명하면서 중요한 단서를 다 넣고 있는데, 그것은 예수를 판 자라는 바로 이 말입니다. 유다의 이름을 거명하면서 가로를 넣고 이는 예수를 판 제자다 라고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12 제자를 부르실 때에 밤을 새워 기도하시고 하나님의 뜻 가운데서 세심하게 신중하게 제자들을 선택을 했습니다. 12의 제자 속에 포함된다는 것은 엄청나게 중요한 일입니다. 특권입니다. 은혜입니다. 예수님의 깊은 뜻이 담겨져 있고 정말로 12제자라는 이 타이틀은 너무너무 중요한 그룹에 속한 것입니다. 예수님은 이 12 제자들에게 크게 세 가지를 주셨는데 모든 귀신을 제어하며 병을 고치는 능력과 권세를 주셨고 하나님 나라를 전파하는 직분을 주셨고 앓는 자를 고치는 사명을 주셨습니다. 어떤 다른 사람에게 주지 않는 놀라운 특권과 능력을 12 제자에게 주셨다, 그 말씀입니다. 유다는 예수님의 12 중 하나로 부름을 받은 것입니다. 그는 유다 남쪽 지역에 위치한 가롯 지역 출신으로 알려져 있는데 예수님의 선택을 받아서 제자요 사도가 된 것입니다.
또한 그의 이름은 아주 중요한 의미를 담고 있는데, 이스라엘에서 아주 유다라는 이름은 참 많이 사용되어졌고 또 좋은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찬송함이다. 유다라는 말은 찬송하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유다라는 이름을 가진 사람이 많았는데, 유다 왕국, 또 유다 지파, 유다 왕국, 유태인이라는 말도 이 유다라는 이름에서 비롯된 것입니다. 그리고 유다는 12 중에서도 머리가 좋고 신임을 받아서 일찍이 예수님과 예수님의 공동체의 돈궤를 맡은 회계 담당 제자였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님의 제자가 되고 사도가 된 것이 얼마나 큰 은혜요, 특권이요, 자랑이요, 면류관인지 모릅니다. 가문의 영광이 될 수 있는 중요한 제자 그룹인 것입니다. 예수님의 제자가 된 것은 보통 은혜가 아닙니다. 보통 자랑거리가 아닙니다. 특별 은혜, 특별 특권, 특별 자랑이 거리가 되는 것입니다. 우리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시요 그리스도시요 메시아이신데 예수님의 그분의 제자로 사도로 부름을 받은 것은 개인의 영광이요 온 세상 사람들에게 크게 부러움을 살 수 있는 명예로운 12제자에 속해 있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그냥 12명이 그냥 12명이 아니에요. 구약 시대의 12지파가 이스라엘을 대표하고 신약 시대에는 12제자가 이 신약 시대에는 대표했습니다. 그래서 구약의 12지파와 신약의 12사도는 이스라엘과 모든 나라를 대표하는 인물이라고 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요한계시록 21장 14절을 보면 새하늘과 새 땅, 새 예루살렘과 새 예루살렘 성곽에는 12 기초석이 있었고 그 위에 어린 양 예수님의 12사도의 이름이 기록되어 있다고 알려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을 팔아버린 유다는 제자로서 사도로서 자신에게 주은 이 엄청난 은혜와 특권을 알지 못하고 헌신자처럼 버린 것입니다. 우리도 예수님의 제자로 성도로 부르심을 받은 사람들입니다. 많고 많은 사람들 중에 먼저 선택함을 받아서 이 은혜를 맛보고 예수님의 은혜와 사랑을 받은 사람들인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 가운데 많은 사람들 중에 선택함을 받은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부름을 받았다는 것이 얼마나 귀한 것인지 알아야 됩니다. 엄청 높으신 분의 부름을 받은 것도 얼마나 귀한 일입니까? 어떤 큰 회사 사장님이 나를 불렀다. 또 높으신 자리에 있는 분이 나를 불렀다. 어떤 국회의원이 나를 불렀다. 어떤 시장님이 나를 불렀다. 또 장관, 또 대통령이 나를 불렀다 하면은 얼마나 참으로 가슴 설레이는 일이 되겠습니까? 그런데 이 세상에 어떤 사람과 비교될 수 없는 하나님의 아들 우리의 구주 예수님이 불러서 제자가 되게 하고 성도가 되게 하고 특별한 은혜를 주고 귀한 사명을 맡겨주셨는데 그 주님을 알지 못하고 그 주님의 뜻을 알지 못하고 그 주님을 배신하고 팔아버린다면 얼마나 어리석고 얼마나 미련한 일이 되겠습니까? 우리는 가룟 유다가 이처럼 엄청난 예수님의 12 제자로 부름받은 이 특권을 알지 못하고 이 버려버린 이 안타까운 장면을 보면서 우리들은 참으로 예수님의 부름을 받은 성도, 예수님의 부름을 받은 제자로서 이 영광스러운 이 특권을 소중히 여기고 나는 예수님의 제자다. 나는 예수님께서 불러주신 사람이다. 이 귀한 마음을 항상 가지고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로 유다가 예수님을 팔아버린 이유는 예수님과의 관계성에 큰 문제가 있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유다가 예수님과의 관계성에서 큰 문제가 있다는 것을 오늘 성경 본문에서 쉽게 발견하기는 어렵습니다. 그는 예수님의 제자로서의 은혜와 특권을 알지 못하였고 예수님을 신뢰하지 못하고 예수님의 말씀을 제대로 듣지 않고 자기 생각대로 예수님을 따르다 보니 이제 결정적으로 자기 이해관계가 맞지 않으니까 예수님을 멀리하고 오히려 예수님과의 등을 지게 되었습니다. 특히 예수님과 제자의 관계는 믿음의 관계이고 신뢰의 관계이고 신뢰의 관계인데 그 예수님을 믿지 못한 것입니다. 유다는 하나님의 뜻, 예수님의 뜻보다도 말씀보다도 다른 데 관심이 있었고 자기 의견, 자기 주장, 자기 생각으로 가득 차 있어서 양심이 거의 마비된 상태에서 사탄 마귀의 유혹을 받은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유다가 예수님과의 관계에서 구체적으로 어떤 문제가 있었는지 두 가지 관점을 생각해 보고자 합니다. 한 가지는 마리아라는 여인이 예수님의 은혜와 사랑에 감사해서 예수님께 향유 옥합을 깨어 부어드렸을 때 곁에서 가룟 유다가 마리아를 노려보면서 분개하여 무슨 의도로 이것을 허비하느냐, 이것을 비싼 값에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줄 수 있었겠더라고 한 것입니다. 가룟 유다가 마리아에게 분노하고 비난한 것은 결국 자기 스승 예수님께 대한 사랑과 존경을 받는 것을 못마땅히 여기고 이렇게 비난을 한 것입니다. 예수님과의 관계가 좋았다면은 아마 가룟 유다는 기뻐했을 것입니다. 예수님이 이 잔치에서 가장 존귀함을 받는 분이라, 존귀함을 받아야 될 분이라 라고 알았다면 마리아가 예수님께 향유 옥합을 부어드릴 때 기뻐하였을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을 그렇게 귀한 분으로 여기지 않았기 때문에 마리아가 향유 옥합을 깨어드리는 것을 미워하고 분노하고 이렇게 못마땅히 여기게 된 것입니다. 또한 유다가 예수님과의 관계성에서 문제의 한 가지 또 점은 예수님의 말씀을 전혀 듣지 않고 또 들으려고도 하지 않았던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은 가룟 유다를 비롯해서 모든 제자들을 끝까지 사랑해 주셨고 가룟 유다의 비뚤어진 마음 또 마귀의 유혹을 받고 있는 마음 것을 아시고 다른 제자들이 눈치채지 못하도록 스스로 잘못을 깨닫고 회개하고 돌아오도록 여러 가지 이렇게 노력을 했습니다. 오늘 본문의 21절과 23절을 보면 내가 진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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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중에 한 사람이 나를 팔리라. 나와 함께 그릇에 손을 넣는 그가 나를 팔리라고 말씀해 주셨는데도 유다는 랍비여, 선생님이여, 나는 아니죠, 나는 아니죠, 이렇게 뻔뻔스럽고 가증스럽게 대답한 것입니다. 예수님이 이 말씀을 하셨을 때 주님, 이 죄인을 용서해 주십시오. 제가 사단의 시험을 받아서 잠시 눈이 멀어서 주님을 배반하고 주님을 팔려고 했습니다. 주님 용서해 주십시오. 저의 이 더러운 마음을 용서해 주시고 씻어 주십시오 라고 회개했다면 얼마나 좋았을까요? 여러분, 우리는 예수님과의 관계성에 문제가 없어야 하고 좋은 관계성을 맺기 위해서 힘써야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과 좋은 관계성을 맺는다는 것은 무엇을 말하는 것입니까? 서로 믿고 신뢰하고 마음과 마음이 통하고 통하여 하나 되고 연합됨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사람은 믿음의 대상이 아니고 사랑의 대상이지만 우리 예수님은 절대적으로 신뢰하고 믿을 수 있는 믿음의 대상인 것입니다. 세상에서도 관계가 좋아야 하죠. 대인관계가 좋아야 하고, 친구관계가 좋아야 하고, 이웃관계가 좋아야 하고, 교우관계가 좋아야 하고, 수많은 관계성 속에서 좋은 관계를 맺어야 신용이 있고 또 믿을 수 있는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관계성이 없이 관계성이 파괴되면, 관계성에 문제가 생기면 그 사람과 이렇게 지내기가 어려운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예수님과 제자와의 관계, 또 예수님과 우리와의 관계는 어떤 관계일까요? 그것은 포도나무와 가지 관계처럼 생명의 관계입니다. 연합의 관계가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생명의 연합이 되어야만이 생명력을 공급받게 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우리는 예수님과의 관계를 멀리하지 말고 항상 가까이 하고 친밀한 관계 속에 있어야 됩니다. 세상에서도 항상 만나고 이야기하고 이야기 듣고 마음을 나눌 때 관계성이 깊어지고 좋아지는 것처럼 예수님과의 만남도 잘 가져야 됩니다. 예수님과의 관계를 항상 좋게 하는 길은 말씀과 기도와 찬양과 예배입니다. 우리가 말씀 보지 않고 기도하지 아니하고 찬양하지 아니하고 예배드리지 아니하면 예수님과의 관계가 좋아질 수 있을까요? 절대 그렇지 못합니다. 저는 매일 말씀을 전하고 기도하고 예배를 인도하는 것이 부담이 될 때도 있지만 정말로 말씀을 준비하고 기도하고 전하면서 우리 하나님이 얼마나 위대하신 분인지, 우리 예수님이 얼마나 좋으신 분인지, 정말로 예수님이 없다면, 하나님이 없다면 내 인생은 무엇인가 하고 그런 마음을 가질 때가 있습니다. 여러분, 주님의 말씀은 참으로 감동적입니다. 우리 인생에 놀라운 지혜를 줍니다. 은혜를 줍니다. 용기를 줍니다. 희망을 줍니다. 정말로 우리 주님이 우리를 사랑하신다는 것을 알게 될 때 어떠한 절망 속에서도 새 힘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좋은 걸 어떡합니까? 찬양을 좋아하시죠. 우리 성삼위 하나님이 좋으시고 정말로 우리 주님을 정말 좋아하고 주님 때문에 우리가 기뻐할 수 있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바라고, 주님과의 관계에서 항상 문제가 있다면 얼른 고쳐먹고 고쳐서 올바른 관계, 좋은 관계로 회복되어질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마지막으로는 유다가 예수님을 팔아버린 세 번째 이유는 탐심을 극복하지 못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유다는 자신의 마음속에 있는 탐심을 극복하지 못해서 세상에서 가장 존귀하신 예수님을 팔아버린 것입니다. 세상에 이런 사람도 다 있을까요? 15절 다 같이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내가 예수를 너희에게 넘겨주리니 얼마나 주려느냐 하니 그들이 은 30을 달아주거늘 가룟 유다는 대제사장을 찾아가 예수님이 계신 정보를 알려주는 대가로 흥정을 해서 은 30을 받은 것입니다. 은 30은 얼마 정도의 가치가 될까요? 성경에 보면 요셉이 이복 형들에 의해서 은 20에 팔려서 애굽 나라로 가게 되었고, 출애굽기 21장을 보면 흥미로운 내용이 나오는데, 소가 남종이나 여종을 받아서 죽게 되면 소 임자는 은 30을 그의 상전에게 보상금으로 주어야 한다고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은 30은 종의 몸값으로, 소 한 마리 값으로 이렇게 인정이 되었습니다. 여러분, 은 30, 종의 몸값, 소 한 마리 값 한 600만 원 정도 아니겠습니까? 정말로 예수님을 이렇게 은 30에 팔아 넘기는 이 유다의 마음, 얼마나 탐심이 가득했는지 모릅니다. 여러분, 우리나라 이 영국의 축구 선수로 가 있는 손흥민 선수의 몸값은 1200억 원이에요. 1200억 원. 얼마나 많습니까? 우리 예수님은 한 영혼이 천하보다도 귀하다고 하셨는데, 천하를 주고 살 수 없는 것이 인간의 목숨인데, 예수님은 종의 몸값인 은 30에 팔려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것도 자기를 따르고 믿던 제자에 의해서 팔린 것인데 얼마나 마음이 안타까운 일입니까? 24절을 보면 예수님은 인자는 자기에게 대하여 기록된 대로 가거니와 인자를 파는 그 사람에게는 광화가 있으리라. 그 사람은 차라리 나지 아니하였더라면 제게 좋을 뻔하였느니라고 말씀을 해 주셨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가룟 유다는 왜 예수님을 팔았을까요? 세상에 이럴 수가 있을까요? 은 30에 예수님을 팔아버리다니 쉽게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그런데 탐심이 가득 찬 마음을 가지게 되면, 특히 사탄의 유혹을 받은 상태가 되면 보이는 것은 오직 돈밖에 없는 것입니다. 유다는 탐심을 극복하지 못하고 돈에 대한 탐심 때문에 예수님을 배반하고 팔아버린 것입니다. 그는 돈께 회계를 맡을 정도로 머리가 있는 사람이고 정말로 계산이 빠른 사람이고 믿을 만한 사람이었지만 돈을 만지다 보니 돈 욕심이 자라서 극복할 수 없는 단계까지 이르게 된 것입니다. 탐심이란 무엇을 가지거나 차지하고 싶은 마음, 부나 소유물에 대한 과도한 욕망, 남의 소유물을 부당하게 탐내는 마음을 가리킵니다. 예수님은 삶과 모든 탐심을 물리치라고 누가복음 12장 15절에서 말씀해 주고 있고, 바울은 탐심이 우상숭배와 같다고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탐심이 우상숭배와 같으니 이 탐심을 물리치고 탐심을 멀리해야 된다라고 말씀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탐심이 얼마나 무서운지, 얼마나 악한 죄인지를 알아야 됩니다. 탐심에 사로잡히면 스승도 예수님도 하나님도 부모도 형제도 가족도 이웃도 보이지 않게 하는 것이 이 탐심입니다. 탐심의 눈이 멀다 보면 자기밖에 보이는 것이 없고 다 모든 것은 자기가 취해야 할 돈으로 보이는 것입니다. 여러분, 가끔이지만 아주 작은 돈 때문에 몇십만 원 훔치려다가 사람을 죽인 강도가 잡혔다는 뉴스를 볼 때 얼마나 안타깝습니까? 그 몇십만 원 훔쳐가려고 하다가 사람의 목숨을 그렇게 죽게 하는 이 안타까운 미련하고 안타까운 모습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온갖 탐심, 모든 여러 가지 탐심을 물리쳐야 합니다. 탐심을 물리치지 못하면 사단 마귀의 유혹을 받게 되어서 이웃에게 죄를 지을 뿐만 아니라 하나님과 예수님께도 큰 죄를 짓게 되고 결국은 자기가 망하는 길이 되는 것입니다. 안타깝게도 가룟 유다는 예수님을 은 30에 팔아버리고 잘된 것이 아니라 더 부자 된 것이 아니라 양심의 가책을 받아서 그는 자기의 목숨을 스스로 끊게 되는 이 비극적인 인생의 말로를 맞게 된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우리는 예수님을 팔아버린 유다라는 주제로 설교 말씀을 들었는데, 유다가 예수님을 은 30에 팔아버린 이유는 자신을 제자로 사도로 불러주신 주님의 뜻을 알지 못했기 때문에 그랬고, 예수님과의 관계성이 올바로 맺지 못하고 멀리 했기 때문에 이렇게 비뚤어지게 되었고, 또한 탐심을 극복하지 못하고 돈에 대한 욕심, 때문에 그는 비극적인 인생을 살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유다처럼 예수님을 팔지 않는다 할지라도 예수님을 더욱 사랑하고 따르기 위해서 노력하고 힘써야 됩니다. 그 노력이라는 것이 크거나 또 우리가 할 수 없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조금만 노력하면 예수님을 사랑하는 길을 갈 수 있습니다. 먼저 우리를 제자로, 성도로, 하나님 자녀로 불러주신 것을 감사하고 영광스러운 제자의 길, 영광스러운 성도의 길을 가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항상 예수님과의 관계를 좋게 해야 되겠습니다. 우리가 사람과의 관계도 좋아야 하지만 예수님과의 관계가 우선되어야 하고 최고로 좋은 관계를 유지하기 위해서 힘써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지나친 탐심을 물리치고 베풀고 나눌 때 우리는 탐심을 물리칠 수 있게 됩니다. 여러분, 가룟 유다는 예수님을 은 30보다 못하게 여겼습니다. 마리아는 예수님께 향유옥과 300데나리온의 가치를 부어드리는 것도 아까워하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얼마나 가치 있게 여겨야 할까요? 나는 예수님을 어느 정도 가치 있게 여기고 있습니까? 우리는 잠시라도 생각해 봐야 됩니다. 내 구주 예수를 더욱 사랑, 내 구주 예수님을 최고로 사랑, 그 마음을 가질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찬송가 91장 1절을 보면 1절만 한번 불러보겠습니다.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네. 이 세상 부귀와 바꿀 수 없네. 영죽을 내 대신 돌아가신 그 놀라운 사랑 잊지 못해. 세상 즐거움 다 버리고 세상 자랑 다 버렸네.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네. 예수 밖에는 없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우리 아버지, 오늘 9월의 마지막 주일을 예배의 자리로 인도해 주시고 주의 말씀을 통하여 귀한 교훈을 얻게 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정말로 예수님의 사랑을 받고 신임을 받고 참 은혜를 받은 유다가 주님의 뜻을 알지 못하고 주님의 관계성을 멀리하고 탐심에 사로잡혀서 주님을 은 30에 팔아버린 이 이야기가 가룟 유다만의 이야기가 아니다. 우리들도 참으로 주님 따르는 데 있어서 주님보다 더 주님을 최고로 귀하게 여기지 못하고 다른 것을 쫓아서 살아가려고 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용서하여 주시고 정말로 세상의 물질이나 자기의 욕심이나 주여 세상 것을 따라 살지 아니하고 오직 주님을 따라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주님을 이 세상의 어떤 것보다도 정말 주님만이 최고로 귀한 분으로 여기고 주님을 따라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우리 성도님들 심령 심령마다 주님을 사랑하는 마음을 새롭게 하게 해주시고 온 가족이 온 가정이 주님을 사랑하며 섬길 수 있는 놀라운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이 세상에 참으로 좋아하는 것들, 귀한 것들이 많이 있지만 주님보다 더 귀한 것은 없음을 항상 고백하고 주님을 최고로 귀하게 여기며 주님을 섬기게 하옵소서. 그리함으로 말미암아 본인과 자자손손이 하나님의 놀라운 은총을 덧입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